안녕하십니까. 꿀벌아고마워 공인중개사 사무소 대표 원웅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 유튜브 채널 꿀벌아고마워 채널을 애청하신 여러분에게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드릴 매물은요, 강원도 강릉시 성산면 송암리에 위치한 소나무 숲속에 아담하게 자리 잡은 전원마을입니다. 계획관리지역이고요. 대지가 백팔십 평이 되겠습니다. 앞에 보고 계시는 이렇게 아담한, 어, 저희가 살고 있는 송암리 마을인데요. 어, 산 자락에 소나무와 대나무 사이에 아득하게 이렇게 자리 잡은 어, 대지만 돼 있는 백팔십 평입니다. 어, 전기 상수도 모두 들어와 있고요. 주변에는 아주 정겨운 전원주택들이 둥지를 틀고 있습니다. 여기만 해도 이제 하루 종일 해가 잘 들고요. 앞이 탁 트여서 눈이 오고 비가 오고 할 때 아주 전망이 아주 좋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서는, 어, 뒤에서도 소개되겠습니다만은 경포대 바닷가가 가깝고요. 어, 그리고 아산종합병원도 가깝고 해서 어, 정년퇴직을 하신다든가, 어, 조용히 아담하게 전원주택을 짓고, 어, 시골 전원생활을 하실 분들은 딱 평수가 좋습니다. 자, 상공에서 바라본 토지 지역도 경계선의 모습입니다. 뭐 토지 모양도 좋습니다. 어, 뭐 지목이 대지로 되어 있고요. 어, 빨갛게 표시되는 모양이고요. 주변에 이제 나무가 좀 있는데 요거는 이제 정리를 하시면은 깨끗하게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이게 계곡 쪽으로 전부 그 하천 나라 땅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아래쪽으로 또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화살표 깜빡이는 부분이 본 부동산의 위치고요. 여기서 강릉 아이씨는 어, 일 킬로미터, 경포대 바닷가가 약 칠 킬로미터, 아산종합병원이 사 점 오 킬로미터, 강릉 케이티엑스역이 육 점 오 킬로미터, 고속버스 터미널 오 킬로미터에서 거의 뭐 십 분, 칠 분 이 범위 내에 아산병원과 바닷가, 강릉 케이티엑스 고속버스가 다 들어있죠. 교통이 아주 좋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계획관리 지역이고요. 건폐율 사십 퍼센트의 용적률 백 퍼센트입니다. 어, 건폐율 사십 퍼센트라는 건 바다, 예를 들어 이게 백팔십 평이면 백팔십 평의 사십 퍼센트를 바닥 면적으로 해서 사 층까지 건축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단독 다중 다가구 이렇게 에, 전원주택을 짓고 사실 분들이면 딱 좋은 평수입니다. 백팔십 평이요. 텃밭, 주차장, 어, 그리고 나머지 공간 갖고 있으면 딱 좋죠. 어, 주변에는 이제 정겨운, 어, 시골에 사시는 저희 그 송암리 마을에 사시는 분들이 계시고요. 우리 송암리 마을은 소나무가 많고 바위가 많다 해서 서, 송암리입니다. 어, 산새소리, 들새소리, 바닷가도 가깝고, 어, 그리고 하루 종일 해가 잘 들고요. 소나무가 많고 바위가 많다 그래서 송암리라고 합니다.
어, 지금까지 제가 강원도 강릉시 성산면 송암리에 위치한 소나무 숲속 그리고 대나무 숲속의 옆에 있는 계획관리지역 조용하고 아담한 하루해가 잘 드는 전원마을입니다. 대지만 백팔십 평입니다. 전기 상수도 모두 들어와 있고요. 어, 시골 생활을 하실 분, 또 여기 바닷가도 가깝고요. 어, 그리고 어, 고속버스 터미널, 아산종합병원, 그리고 어, 케이티엑스와 또 가까운 아주 교통망이 좋은 그런 부동산입니다. 아, 끝까지 함께 해줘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번에도 더 좋은 매물로 여러분들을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모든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